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에프엑스는 영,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개이다. 그러면은 어, 에프엑스 삼 차 함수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되려면 이런 상태 아니면 이런 상태, 어, 그 다음에 나조건 에프엑스 빼기 에프엑스 요게 영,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세 개이다. 자, 그러면은 실근의 개수라서 요런 상태와 지금 요 상태는 무차별해 보이니까 어, 알파 베타라고 잡고 x 빼기 에프엑스가 알파가 되거나 x 빼기 에프엑스가 베타가 된다. 어, 알파 베타가 삼 차 함수의 두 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에프엑스는 x 빼기 알파, 에프엑스는 x 빼기 베타. 자, <clears throat> 어, 요거, 요 상황에서 알파 x 빼기 알파 그러면은 알파가 x절편이 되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 이렇게 그려지죠. 예, 교점은 음, 여기서 교점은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도 어, 이렇게 하면 네 개가 돼서 그렇다면은 어, 기울기가 일인 상태로 이렇게 접하게끔 하려면은 그러면은 음, 뭐 일 콤마 사를 지나면서 일일 때 기울기가 일 나오는 거는 어, 이거 지금 일 콤마 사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 나오는 거는 자, 이건 불가능합니다. 어, 여기가 알파, 베타 그래가지고 알파를 지난 이 직선이 일 콤마 사를 지나면서 기울, 접선의 기울기가 일 나온다. 이건 안 되죠. 음. 요, 요 상태의 그래프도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어, 여기서 한 개가 나오려고 만약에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면서 이렇게 그려져서 이렇게 해서 베타에서 하나의 교점만을 만든다라고 해도 어, 일 콤마 사를 지나면서 일에서 기울기가 일, 이 그래프는 여기에도 존재할 수가 없고 여기에도 존재할 수가 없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리는 상태로 간주하지 말고 최고차항이 양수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뒤집어서 갑니다. 뒤집어서 최고차항 음수로 가봅시다. 자, 요렇게. 그리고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자, 이 상태에서 알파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고 접하게끔 일 콤마 사에서 접하게끔 이 가능하죠. 어, 근의 개수도 하나, 둘, 세 개가 맞습니다. 이 상태로 보면은 이 직선에는 y는 x 플러스 삼, 이렇게 알파 값은 y 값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a, x 플러스 삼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죠. 일 대입하면은 십육 에이 일 마이너스 베타 사 나오고요. 자, 미분을 해서 a x 플러스 삼의 제곱, 자, 일 대입하면 팔 에이 일 마이너스 베타 십육 에이 요 값이 일이 된다. 자, 그럼 여기가 어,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베타는 사분의 일, 이게 사분의 일이니까 이 플러스 십육 에이는 일, 십육 에이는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 대입을 하면은 일 마이너스 베타는 어, 마이너스 사, 베타 값은 오 나온다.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x 플러스 삼의 제곱 x 마이너스 오. 우리는 에프 영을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 곱하기 마이너스 오, 십육분의 사십오. 그래서 피큐의 합은 두 개 더해서 육십일 나옵니다.